자, 수지와 함께 건강한 매실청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매실은 뽀득뽀득 씻고 매실에 묻은 물기를 닦아주시고요. 매실 꼭지를 똑똑 따주시면 돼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아, one, 아, two. 빨리 만들어 주세요. 뿌잉뿌잉.
매실을 넣고
매실 넣고 땡.
다음은
설탕 넣고 땡.
음, 그냥 설탕 넣으면 안 되지요.
아, 느낌이 없잖아. 안 되지요.
짜잔! 착한 백설 자일로스 설탕. 자일로스 성분으로 설탕 흡수율은 확 줄이고 단맛은 설탕 그대로. 게다가 사르르 잘 녹기까지. 자일로스 설탕을 넣어주시고 매실과 설탕 일 대 일로 건강 밸런스 맞추는 거 잊지 마세요.
넣고 일 대일이네.
구십 일 동안 고이 모셔놨다가 매실 주스, 어머, 닭강정
어머 세상에, 행복하다.
만들어 먹지요.
만들어 먹지요.
매실청을 자일로스?
호로록 호로록.
착한 백설 자일로스 설탕을 잊지 마세요. 백설 자일로스 설탕.